찬바밤밤밤밤밤 쉘로 따뜻하고 지혜로운 민진 아이이네가족 따뜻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1일 장을 읽어보아 이스라엘이 본 위대한 일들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의 규율과 기리와 율법과 영령을 형상 지키시오 여호와의 징계와 위대하심과 크신 능력을 보고 경험했던 사람은 여러분의 자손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임을 기억하시오 여러분의 자손은 여호와의 표적과 이집트 왕비라고 파라오의 파라오와 이집트 땅에서 하신 일들을 보지 못했소 여러분의 자손은 여호와께서 이집트 군대와 그 말과 전차아이들에게 하신 일도 보지 못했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뒤를 쫓아오는 그들을 홍해에 빠뜨리시고 영원히 멸망시키셨소 여러분은 자, 여러분의 자손은 여러분 여러분이 이곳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광야에서 해주신 일을 보지 못했소. 그리고 르우벤의 손자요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도 보지 못했소. 그때 땅이 갈라져 그들과 그 가족과 장막을 삼켜 버렸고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있었던 사람과 짐승들도 다 삼켜버렸소 여러분 자신들은 여호와께서 하신 이 모든 일을 보았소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laughs> 지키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강해져서 여러분이 저기. 건너가 그 들어가려는 땅을 하, 차지할 수 있을 것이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은 조상과 자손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게 될것이요그 땅은 적과 꿀이 넘쳐 흐를 만큼 비옥한 땅이요 여러분이 찾을 땅은 여러분이 살았던 이집트와 같지 않소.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이 씨를 심고 물을 주느라 발을 많이 움직였소. 그러나 여러분이 건너가 차지할 땅은 언덕과 골짜기의 땅이요. 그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로 물을 대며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요. 또한 한 해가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언제나 보살펴 주시는 땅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잘 지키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때를 따라 가을과 봄에 여러분의 땅에 비를 내려주실 것이오. 여러분은 곡식과 새포도주에 기름을 거둘 수 있을 것이오. 들에는 여러분의 가축들이 먹을 풀을 자라게 해주실 것이며 여러분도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오. 여러분은 조심하시오깨매 빠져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지 마시오. 그렇게 했다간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도와줘서 하늘을 사드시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요 그러면 땅에는 식물이 자라지 않고 여러분 여호와께서 주신 저 좋은 도착해. 땅에서 죽게 될것이요내 응? 응? 말을 마음과 영혼에 새겨두시오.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시오. 그리고 <laughs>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나 언제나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담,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 조 여러분 조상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 모두가 오래오래 살수 있을 것이오. 땅 위에 하늘에 있는 하늘에 있는 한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수 있을 것이오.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저 모든 나라들을 여러분 앞을 앞에서 쫓아내실 것이오. 여러분은 여러분보다 크고 강한 나라들에게서 땅을 빼앗을 수 있을 것이오. 여러분이 발로 밟는 곳마다 여러분의 땅이 될 것이오. 당나브에서부터 레바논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지중해까지 모두 여러분의 땅이 될 것이오. 여러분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 땅의 백성이 여러분을 두려워하게 만드실 것이요 아무도 여러분을 만을수 없을 것이오. 그들26망어 어, 26. 어떻게 가 거룩한 물건이 식물과 여호와께 바치기로. 보시 응? s 26 w 1장26 26, 26. 12, 11, 11장 11장 응? 여기 chapter 11 아, 여기. <laughs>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복과 저주 가운데 하나를 고르게 하겠소 내가 오늘 여러분께 여러분에게 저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얻기지 마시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다른 산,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차지할 땅으로 여러분을 이어하실 것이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축복을 선포하고 예발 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시오. 그 산들을 요단강 건너편 곧 서쪽 해지는 편에 있소. 그 산들은 모래, 성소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가까우며 길갈 건너편 요단 골짜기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이 땅에 있소. 여러분은 곧 요단강을 건너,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오. 여러분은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살게 될 것이오. 여러분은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시오. 아멘.